친구에게 볼펜 하나만 빌려줘 하면 건네지고, 동사무소에 가면 항상 있고, 막 쓰기 좋아 필통 안에 하나쯤은 있던 그 볼펜, 독서실에서 똑딱 소리를 내서 눈치 보게 만들었던 그 볼펜, 유튜브 댓글로 모나미 볼펜이 언제 대중화가 됐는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온걸 보고 가만히 생각해봤다. 육각형 모양의 흰색 몸통에 검정색 머리를 하고 있는 그 모나미 일오삼 볼펜은 늘 내 곁에 있었다. 뭐 이미 너무나 오래됐고 유명한 그 볼펜을 홍보할 의도는 전혀 없다. 다만 취재 의뢰가 들어온 대로 대체 그 볼펜이 어떻게 그렇게 오랜 기간 우리 곁을 지키게 됐는지 알아보고 싶어졌다. 먼저 모나미 본사에 전화해봤다.
그 일오삼이라는 제품이 나오기 전에는 우리나라에서 보통 잉크를 펜촉에 찍어서 쓰는 그런 타입의 필기구를 많이 사용을 했었다고 해요. 볼펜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또 휴대가 좀 어렵고 잉크가 엎어진다거나 새거나 그래서 불편함이 많았는데, 제품이 출시되고 나서는 사회적인 분위기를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세상에 없었던 사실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당시에도 영업사원분들이 기업이나 관공서를 돌면서 일오삼 제품을 홍보를 하시고 신문 광고도 굉장히 많이 해서 대중화가 되는 데 기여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모나미는 천구백육십 년 회화 구리를 생산하는 광신화학공업에서 시작한 문구 브랜드다. 불어로 나의 친구라는 뜻이다. 모나미의 창업주인 송삼석 회장은 천구백육십이 년 국내에서 열린 한 국제산업 박람회에서 잉크를 찍어 쓰지 않고 사용하는 필기구를 매우 인상 깊게 봤다고 한다. 그래서 그 필기구의 단점을 보완해 시행착오 끝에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일일 유성 볼펜 모나미 일오삼을 탄생시켰다. 그럼 모나미 뒤에 붙는 일오삼의 의미는 뭘까? 몇 가지 설이 있다. 먼저 기독교 신자였던 창립자 송 회장이 베드로가 예수님이 지시한 곳에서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았다는 성경 구절에서 영감을 얻어 지었다는 거다. 또 하나는 일오삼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갑오, 즉 아홉을 만드는 숫자라는 설도 있다. 모나미 물어보는 게 빠르지.
일오삼의 십오의 의미는 천구백육십삼 년도 출시 당시에 서울 시내 버스 요금이라든지 뭐 신문 한 부 가격이 십오 원 정도가 되었다고 해요. 그 십오의 의미하고 이 삼의 의미는 저희 모나미에서 만든 세 번째 제품이라는 뜻에서 일오삼이라는 숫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모나미 일오삼의 인기와 영향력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하다. 이천십사 년 일월에는 일오삼 볼펜 출시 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한정판 제품인 모나미 일오삼 리미티드 일 점 영 블랙을 일만 자루가 한정으로 출시됐다. 당시 가격이 무려 이만 원으로 그냥 모나미 일오삼보다 무려 칠십 배 가까이 높은 가격이었지만 출시하자마자 품절됐다. 제품 가격은 옥션 등 중고 사이트에서 삼십만 원대까지 치솟았다.
한정판 추가 생산을 요구하는 서명운동까지 벌어졌다. 지난해에는 깊어진 반일 감정으로 인해 국산 제품 사용 움직임이 커진 것과 맞물려 광복절 한정판 모나미 일오삼을 출시해 판매량이 더 늘기도 했다. 여담이지만 모나미 일오삼 때문에 흰색 상의에 검정색 하의를 입었을 경우 모나미룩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기기도 했다. 지금은 그냥 고유명사처럼 쓰인다. 모나미 일오삼은 지금도 하루 평균 이십만 자루를 생산한다. 자루당 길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니까 볼펜을 일 년 생산량을 일렬로 늘어놓으면 무려 서울에서 뉴욕까지 길이가 된다.
요즘에는 사실 스마트폰 같은 디지털 기기의 사용이 일상화되면서 필기구는 더 이상 생필품이 아니긴 한데요. 그래도 여전히 손으로 쓰는 것에 대한 가치는 살아있죠. 저렴하면서 편리하고 오랜 역사를 가져서 친근해 친구 같다는 아이덴티티를 가졌다는 게 모나미 일오삼이 인기 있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한국인에게서 마늘 냄새가 난다는 말이 사실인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